여기 보면 알 에스 티 엔 네 가닥 보이죠? 요거 부분 말하는 거예요. 요 부분이랑 저기 앞에 들어가는 메인 전기 부분이 다릅니다. 메인 전선 몇 볼트예요? 네, 두 가닥 있는 이백이십 볼트예요. 안 맞겠죠?
알에스티엔 아까 그게 아니라.
그렇죠. 알에스티가 아니라 그냥 알엔인 거죠.
아하.
그래서 이 두 가닥, 그래서 이게 안 맞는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. 요런 것들을 사실 아마 스마트팜만 설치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부분을 잘 찍어서 보내주셔야 돼요. 보통 저희가 요구할 때 저쪽 컨트롤 박스 사진 찍어주세요, 내부 사진 찍어주세요, 이 두 가지 두 장 정도 받거든요. 저걸 아마 미리 알았다면은 이렇게 짜지 않았을 거예요. 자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기빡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어느 곳에 왔냐면요, 바로 제천에 있는 웰니스 센터, 좀 더 정확히 말하면은 이쪽에 측백 숲으로라는 회사로 왔습니다. 아, 저희가 이곳에 왜 왔냐면은 저희가 이제 이곳에 농가 사-, 이쪽 사장님께서 이제 스마트팜 설치를 의뢰를 해주셨고, 이제 그 이제 스마트 컨트롤 박스를 놓고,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이쪽 안에 이제 여러 가지 작물들이 있는데, 이제 그 작물들을 조금 더 따뜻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히팅 팬까지 좀 더 추가적으로 주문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직접 왔습니다. 꽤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. 우리 방송에 우리 일 박 이 일 할 때도 양궁 쏘는 거 프로-, 하는 거 있었잖아요. 그런 것도 나오기도 하고, 이제 실제로 이제 이쪽 건물 안에서 이제 우리가 인바디를 측정해가지고 우리가 건강 상태가 어떤지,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측백 그 식물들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면은 또 치유할 수 있는지, 그런 좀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치유 센터 하우스라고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에 정확히 이제 들어가 봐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같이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제 입구로 왔고, 입구부터가 일단 제가 느꼈을 때 그런 느끼는 비닐하우스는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비닐하우스 골조에다가 여기 폴딩 도어를 설치해놓고 이런 혼자 나무들 대가지고 하는 이런 느낌이라 진짜 체험장 쪽이 좀 가까운 것 같아요. 확실히 여기 제천 웰니스라는 곳이 진짜 프로그램도 이렇게 정형화시켜 딱 돼서 체계적으로 월, 화, 수, 목, 금 딱 이렇게 꾸며진 것도 보이고, 앞에 딱 입구부터 식물 나오는 게 보이죠, 그쵸? 입구 다시 한번 더 들어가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입니다. 제가 최근에 본 농장 중에선 진짜 이 식물 농장 중에서 거의 제가 느꼈을 때는 거의 S, A에서 S급, 거의 제가 거의 상위 티어로 놓을 수 있는 곳, 곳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. 근데 사실 요것도 요거지만은 요거보다 좀 중요하게 지금 컨트롤 박스 설치하러 왔는데, 어, 제가 몇 가지 아까 돌면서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. 어떤 이슈냐면은, 자, 저희가 이제 이게 여러분들 이제 농장 하시는 분, 여러분들께서도 좀 정-, 반드시 알아야 될 상황인 건데, 저희가 이제 컨트롤 박스 짜왔던 게 이제 삼상 사선식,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 두 가닥 들어가는 단상, 그 다음에 네 가닥 들어가는 삼상 사선식, 요 두 가지가 전기가 들어가는데, 저희는 이 컨트롤 박스를 삼상 사선식으로 뽑아왔어요. 근데 제가 저쪽 컨트롤 박스 이제 교체하려고 앞에 가봤는데 보니까 단상이에요, 단상. 그러니까 전기가 안 맞잖아요. 이제 이게 <laughs> 이러면 설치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희가 좀 당황, 많이 당황, 초반에 좀 당황스러웠는데, 그거 좀 제가 그래도 온 김에 좀 보여드리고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. 사실 그래서 컨트롤 박스 들고 왔고, 저희가 이번에 히팅 팬도 들고 와가지고 설치하려고 왔는데, 이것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게 유동엔도 되고 그 다음에 전기를 인가하면은 따, 뜨거워져요. 그 뜨거운 열을 이 팬을 통해서 나가가지고 나는 히팅 팬이에요. 히팅 팬 말 그대로. 근데 평소에는 여름 때는 히팅할 필요가 없잖아. 그러면 여름 때는 그냥 히팅을 꺼놓고 돌리기만 해가지고 그냥 유동팬을 쓸 수 있기도 하고, 또는 겨울에는 열을 해가지고 좀 더 따뜻한 바람이 나갈 수 있게 하는 요 두 가지 겸용할 수 있는 이거 히팅 팬이 있어요. 요거를 제가 설치하러 왔는데 오늘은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.
전기가 안 맞아서요, 규격이.
네, 맞아요. <laughs>
그럼 저희 컨트롤 박스가 삼상이고 여기가 단상이고, 그럼 단상에 맞춰서 바꿔야 되는 거예요, 컨트롤 박스.
그렇죠. 삼상으로 짜서 온 거예요. 그렇죠. 조금 바꿔서 와야 돼요. 근데 아마 메인을 건드리면 좀 머리가 많이 아파지고 일이 많아지니까 지금 저 예인 커튼 모타 저 전기 반, 부분만 좀 바꿔 수정해서 들고 오면은 생각보다 쉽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올 겁니다. 요거 어떤 모양인지 제가 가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요거 열어, 열어보면은 요렇게 생겼는데 안에가 여기 보면 알 에스 티 엔 네 가닥 보이죠? 요거 부분 말하는 거예요. 요 부분이랑 저기 앞에 들어가는 메인 전기 부분이 다릅니다. 요런 것들을 사실 아마 스마트팜만 설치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부분을 잘 찍어서 보내주셔야 돼요. 보통 저희가 요구할 때 저쪽 컨트롤 박스 사진 찍어주세요, 내부 사진 찍어주세요, 이 두 가지 두 장 정도 받거든요. 저걸 아마 미리 알았다면은 이렇게 짜지 않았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짜왔으니까 요거는 그대로 살리고 요 이불 예, 예인포트 요 배선을 좀 바꿔가지고 다시 한번 들고 올 예정입니다. 그렇게 일단 해결할 거예요. 요거 좀 이 부분을 좀 강조해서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저희 킨 거예요. 저, 저쪽만 확인하고 가자. 이거 이제 실어도 돼?
알겠습니다.
가는 길목이 너무 좋다. 여기가 이제 컨트롤 박스 위치인데, 이제 요 부분 두 개를 떼고 저희 스마트팜 컨트롤 박스 설치를 할 겁니다. 설치를 할 거고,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걸 여기 앞면부가 있죠. 딱 봐도 여긴 이불 측면, 그 다음에 마구리, 아니, 마구리 측면 식으로 된 거 대충은 알 수 있죠. 근데 안에 보시면은 메인 전선이 몇 볼트예요? 네, 두 가닥 있는 이백이십 볼트예요. 안 맞겠죠.
알에스티엔 아까 그게 아니라.
그렇죠. 알에스티가 아니라 그냥 알엔인 거죠.
아하.
그래서 이 두 가닥, 그래서 이게 안 맞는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. 이걸 아마 저 기존에 사진을 첨부해 주셨다면 아마 이런 좀 불시착이, 이게 불착이 좀 안 생기지 않았을까.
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저희는 당연히 삼상이라고 생각했나 보네요.
그렇죠. 예. 보통 저 모터 삼백팔십 볼트 인가에서 썼다고 저희도 아마 그렇게 내용을 들었었거든요, 사무실에서. 근데 아마 어디서 오차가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조금 생기는 경우들이 꼭 있어요. 그래서 원래 오늘 설치해야 되는데 꼭 설치 못하고 다시 돌아가다 다시 오는. 근데 다시 돌아오면 이게 스케줄이 또 엄청나게 바뀝니다. 여기 농업의 특성상 스케줄이 했던 날을 못 잡으면은 급격하게 미뤄지거나 운 좋아야지 당겨지는 건데 이제 그런 이슈가 생기니까 또 그것 때문에. 근데 다행히 농가사장님께서는 당장에 엄청 급한 적이 아니니까 최대한 시간을 주셨는데, 여러분들께서 이런 불-, 문제를 통해서 문제가 안 생기려면은 반드시 이런 것들 잔 부분들을 도와주셔야 됩니다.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. 아시겠죠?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도 열어보면은 어우, 야, 얘는 뭐, 화-, 뭐 탔네요. 뭐 뭐예요? 이건 좀 이상해 보인다. 뭔가 이슈가 있었나 봐요, 여기도. <laughs> 까맣게 탄 거 보이죠?
네.
원래 이러면 안 돼요. 요걸 떼가지고 다시 교체할 겁니다. 지금 메인 선 깔 때도 삼상, 사상식으로 할 때 좀 더 두꺼운 선이 들어가야 돼요. 용량이 좀 생각보다 커서 요런 것들. 자, 아무튼 얘도 두 가닥 전선 보이죠? 딱 봐도 다, 이거 이제 아셔야 돼요. 그냥 어, 두 가닥이야? 아, 단상이네. 단상 이백이십 볼트네 라고 그냥 바로 아시면 됩니다. 비닐하우스는 복잡한 게 없어요. 굉장히 간단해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자, 저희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돌아가야 됩니다. 열, 열심히 두 시간 밟고 왔는데 돌아가야 돼요.
다음에 또 왔을 때 농장 소개나 이런 것들 같이 해가지고 한 번 더 제대로 한번 해보죠, 그러면.
음. 맞아요. 사실 또 이게 또 기회, 또 이 위기가 또 기회로 오는 경우가 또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여러분들 아마 기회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농가 사장님께도 한번 양해를 구했으니까 여기 한 여기 제천에 있는 이 웰니스 센터는 어떤 형태로 운영하고 어떤 농장으로 어떤 시스템을 가는지 사실 되게 궁금할 수 있잖아요. 저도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되게 되게 기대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. 그 부분을 나중에 한번 설치하고 난 후에 또 짤막하게 영상으로 남겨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래, 오늘은 좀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 저희가 한번 다시 되돌아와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피디님 가시죠.
넵.
<laughs> 가자. 자, 알려드릴게요. 자, 저희가 지금 양액실, 사실 양액실 아니죠? 그냥 양액실을 할게요. 그냥, 그냥 편하게. 자, 양액실 왔는데 여기는 관엽식물, 열대식물 있는 작물 하우스거든요. 그래서 아마 여기 같은 경우는 일반 지하수 하나로만 한 통으로 되만 돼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대부분 다 그래요. 이, 그렇죠.
원수탱크 한 대만 있다 그 말씀이죠?
원수탱크 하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다른 것처럼 작물 뭐 딸기나 토마토를 주기 위해서 뭐 액비 탱크를 이러지 않아요. 자, 이거 자, 그래서 이 농가사장님께서 어떤 걸 또 스마트팜에 적용시켜달라 말씀하셨냐면은, 자, 보시면은 여기인데 여기가 이제 모터가 있어요. 자, 이 모터가 이 있고 이 모터를 또 스마트팜 연결해서 쓸 수 있도록 해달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여기 있는 모, 그 컨트롤 박스 요거를 따서 전로까지 또 끌고 가야 돼요. 컨트롤, 저희 메인 컨트롤 스마트팜 컨트롤 박스 저기 있는 거니까 고선 작업 해야 되고, 근데 농가사장님께서 아마 언급을 안 해주신 게 또 하나 있어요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데 그 전자, 그래서 우리가 이 열고장로 요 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뭐 작물 나가고 저 반대쪽 바깥에 나가는 물인데 두 가지를 해서 조종하고 싶다 하셨어요. 그럼 조종하려면은 여기 여기에 전자밸브가 들어가야 돼요. 근데 지금 제가 서류랑 이런 거 봤을 때는 없었거든요. 제가 제대로 안 봤는지 모르겠지만, 근데 여러분들께서도 모터만 그냥 관수 모터 몇 마력이다만 얘기하시면 되는 게 아니라 이, 전-, 이 관수 모터 같은 경우도 이게 사양이 있어요. 전기가 몇, 얼마큼 들어가는 이 사양이 맞춰야지만이 컨트롤 박스를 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걸 제대로 언급 안 하면은 컨트롤 박스가 터집니다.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모터 사양이 있으면 이 사양에 대해서 정확히 사진 찍어주던지 아니면 정보를 저한테 주셔야 돼요. 보통 이게 붙어 있어요. 이렇게 종이같이 이렇게.
아, 저희 청호 모터 그런 거 개폐 모터에도 똑같이 사진 찍어서 알려줘야 되는 것과 동일한 거네요.
그렇죠. 정확합니다. 왜냐면 저 찍은 이유가 아, 전기가 얼마큼 들어간지 알려고 찍어달라는 거예요.
용량을 알아야 되니까.
그렇죠. 그 용량에 맞춰서 컨트롤 박스 짜는 거니까.
네. 네, 이해했습니다.
자, 그거 부분. 두 번째는 전자밸브가 들어가는 부위가 뭐 몇 개냐? 하나, 둘.
음.
이걸 언급 안 해주시면은 자재를 못 들고 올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께서는 이것도 스마트폰 하고 싶은데 어? 모터만 작동하면은 이건 내가 손으로 또 와서 해야 되네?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야. 근데 이분이 원하시는 거는 요거 요것도 손으로 작동해서 여기만 나갈 수 있게, 저기만 나갈 수 있게 핸드폰으로 하고 싶은 게 포인트인 건데, 이거를 전자밸브 해야 한다는 걸 언급을 안 해주시면은 우리가 뭐 우리가 알 수 없어요. 말씀 안 하시니까.
아, 작동하고도 와서 손으로 수동으로 밸브 열어줘야 된다 그 말씀인 거죠?
그렇죠.
만약에 없으면?
이거 자체를 아, 교체 안 해버리니까.
네.
그래서 그 부분 꼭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.
네.
자, 아무튼 저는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가져올 거고요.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이제 제 오늘 이제 이런 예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꼭 다음 현장에 갈 때는 이런 식으로 잘 준비를 꼭 하셔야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
네.
네, 다음에 또 와서 하시죠.